나경원을 사랑하는 남자 김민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동작구 주민 여러분, 내일 투표 날입니다. 우리 기호 2번 나경원 후보님 되시겠습니까? 진짜 되겠습니까? 목소리가 작은데 진짜 되겠습니까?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들께 묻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이름이 뭡니까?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이름이 뭡니까? 이재명 대표 엄청 바쁜 사람이죠. 엄청 바쁘고 사법 리스크 때문에 재판도 받아야 되고 전국도 돌아야 되는데 왜 이 동작구에 6번, 7번 온 줄 아십니까? 나경원이 22대 국회에 들어가면 자기 발목 잡을까봐 무서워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계신 여러분은 나경원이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그리고 우리 국회를, 이 동작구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했는지 여러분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도 더불어민주당도 나경원만 국회에 안 들어오면 한번 해볼 만하다 이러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주민 여러분, 나경원 대표가 22대 국회에 들어가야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그리고 국민의힘을 제대로 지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민주당의 이름도 잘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후보가 한 명 있습니다. 제가 그 사람, 류삼영이라는 사람 딱 이름 한 번만 얘기하고 앞으로 얘기 안 하겠습니다. 이름을 입 밖으로 꺼내기도 싫습니다. 그 사람이 여기에 왜 후보로 나온지 아십니까? 민주당의 여전사라는 사람, 이 사람도 여론조사 붙여보고 저 사람도 붙여봐도 누구도 나경원한테 안 되니 애따 버리는 패로 한번 아무나 넣어보자고 나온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버리는 패로 깔아놨더니 감히 우리 나경원 대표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자기 집에나 가서 하라고 하십시오. 예. 민주당의 수준이 대한민국의 어머니를, 딸을, 여성분들을 극단 저속한 표현으로뿐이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민주당인 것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의 힘으로 우리 나경원 대표님 22대 국회 꼭 꼭 입성시켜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국민의힘에서 1등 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뭔지 혹시 아세요? 제가 1등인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힘이 제일 센데 제가 애가 5명입니다. 제가 첫째도 아들, 둘째도 아들, 셋째도 아들, 넷째도 아들 하다가 다섯째 딸을 낳았어요. 대한민국의 딸 가진 아버지로서 류삼영이란 자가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 어머니들 많이 나와 계시죠? 여기에 대한민국에 어머니들이 없으면 저도 없고요. 그리고 제 와이프가 없으면 제 딸도 없고요. 그리고 여기 계신 여성분이 없으면 대한민국이 지금 이 자리까지 오지도 못했습니다. 우리 나경원 대표에게 감히 그런 여성 비하 발언 해도 되겠습니까? 제가 다시 한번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묻겠습니다. 내일 나경원 대표님 당선되시겠습니까? 믿습니까, 여러분? 제가 나경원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아까 노래 진짜 좋던데. 제가 나경원 하면 여러분들께서 나경원, 제가 나경원 하면 나경원, 나경원 하면 나경원 할 건데요. 몇 번 할까요?
5번.
저는 분당에서 이걸 항상 7번을 합니다. 제가 대선 때 이렇게 하고 다녔더니 저희가 경기도에서 득표율 1위 했습니다. 7번 할 겁니다. 7번 하는데 목소리가 작으면 다시 합니다. 한 번에 끝내실 수 있죠? 해보겠습니다. 나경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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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한다. 당선되시겠다. <laughs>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오늘 밤 12시까지 여러분들께서 동네 구석구석 돌아주십시오. 동네 주민분들께 우리 나경원 대표 22대 국회에 꼭 입성시켜달라고 여러분들께서 외쳐주십시오. 그리고 주변에 계신 분들, 내일 투표 아직 안 하신 분들 투표장으로 꼭 손잡고 나가주십시오. 여러분들께서 한 분 한 분 다 나가주셔야 나경원 대표님께서 되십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믿고 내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